매실청을 담그고 그 매실 알맹이를 다 버리기가 정말 아까울 때가 많잖아요. 이 안에 씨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칼로 이렇게 자르세요. 오, 지금 막 물이 막 나오는데 이렇게 칼로 삐져 가지고, 자, 이걸 채반에다가 이렇게 놓고 나중에 꾸들꾸들하게 말려 가지고 이거 먹으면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맛있고 한 10개 정도만 먹고 나면 다음날 달라요. 화장실에 가면 정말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면 변비 있으신 분들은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씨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씨를 빼고 말려서 가정용 건조기가 있으면 말리면은 참 쉽고 간단해요. 건조기가 없으신 분들은 창가에 이렇게 두시고, 집집마다 환경이 좀 다르잖아요. 이 상태가 꾸들꾸들해지면 그때부터 드셔도 되는데, 좀 양이 많으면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고 조금씩 꺼내어 드시면 정말 변비의 특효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